매일 유기농 채소를 먹는 닭, 유정란 닭들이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하얀 색 닭들이 순놈 닭입니다. 보통 이렇게 열다섯 마리가 한 식구입니다. 자기 색시가 열다섯 마리가 됩니다. 결코 힘 약한 놈이 가까이 오는 걸 용서하지 않습니다. 계란 산란통입니다. 이렇게 가, 계란 산란통에 보면은 알을 낳기 시작합니다. 밥을 낳으면 바로 먹습니다. 여기에 조그마한 알이 있습니다. 페인트 칠한 것은 가짜 계란입니다. 가짜 계란을 하나 있어야지만 닭들이 거기에 알을 낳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짜 계란을 꼭 넣어 주어야 됩니다. 이것도 팁입니다. 요 앞에 작은 계란이 있습니다. 이 유정란은 우리가 부를 때는 순, 숫닭이 낳은 알이라고 합니다. 숫닭이 정말 알을 낳느냐고요? 아직 확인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숫닭이 낳았다고 합니다. 너무 조, 조그만 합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걸 무엇에 쓰느냐고요? 저희는 그냥 버립니다. 이것은 아무짝에도 저희는 쓸 데가 없습니다. 노른자가 있느냐고요? 노른자가 없습니다. 깨볼까요? 이렇게 노른자가 형성되다가 말았습니다. 노른자가 없습니다. 먹어봤냐고요? 먹어봤습니다. 그냥 일반 계란 맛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그냥 맑은 흰자만 이렇게 충분히 있습니다. 이렇게 쏟아버리면 바로 바로 닭들이 와서 껍질은 바로 먹어버립니다. 먹는 이유는 다른 동물들이 자기 종족을 보호, 다른 동물들로부터 자기 종족을 보호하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지금 밥 먹는 시간이 돼 한 번에 다 먹지를 않습니다. 이제 알들을 낳으려고 난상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